나도 그 붉은 눈을 본 적이 있거든. 오래전 내 어릴 적 기억, 송언니와 붉은 두 눈, 분노로 가득 찬 웃음소리. 난 기도했어, 이 지옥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laughs> 그런데 그때 전능하신 하느님 내게 말했지. 그들이 변화할 때까지 기다려라. 하지만 그들은 절대 변하지 않지. 뱀파이어들 모두 마찬가지. 아우! 아우! 이것만 알아도 난 사제고 넌 뱀파이어야. 네가 변한다면 난 널 죽일 수밖에 없어. 알아요.
그놈들을 잡으면 준홍이는 가만히 냅두는 거 맞죠?
아우! 자매님, 의심하지 말지어다. 위대하신 미카엘, 라파엘, 가브리엘 삼대 천사의 이름으로 그놈들 반드시 구마하리라. 위대하신 주님의 이름으로.
흔들린다 가슴이. 내가 왜 이러는 걸까? 너 때문일까? 이건 운명일까?
이제야 살맛나는데 내가 왜 죽어야 해? 난 살아갈 거야. 전능하신 하느님 내게 말했지. 난 살아남을 거야. 기다려라. 하지만
너의 운명
전략적 동반자로
우리 같이 함께
반드시 그놈들
구마하라.
미안합니다. 딱 한마디만 할게. 난 내 얼굴 보고 준비했어. 미안합니다. 서울체고 일 학년 장류진. 질투와 분노가 뒤섞인 검붉은 피. 새 육신을 위해 반드시 흡수해야 하는 정수. 들어가. 먼저 가지마. 가톨릭대 칠 학년 최헌식. 예상치 못한 변수. 들어가. 기다려. 넌 앉아있어. 가톨릭대 부속고등학교 일 학년 김준홍. 무색무취, 소심한 성격, 친구 하나 없는 왕따. 자살을 실행할 그 순간에도 죽은 고양이를 생각하는 착한 시선. 인간성을 유지할 수 있으니 악이 물들기 딱 제격이지. 그게 이 녀석을 선택한 이유. 이 세상에 이처럼 악이 없는 인간은 흔치 않거든. 자! 이제 뱀파이어가 되어 제물의 조건을 갖췄으니 내 육신이 되기에도 부족함이 없다. 그래도 죽을 목숨 새 삶을 살게 해줬으니 이 몸에게 감사하게. 나 생제르맹 백작에게 말이다. 붉은 빛 포도주 반짝이는 샹들리에 가려진 가면 뒤 환상을 선사해. 밤은 지나가고 새벽은 오는데 사람들은 원하지 않으니 감춰왔던 붉은 눈과 송곳니 드러내리. 하늘이 선택한 이를 평생 혼자 지낸 서로 예의를 갖춰 경의를 표해. 밤은 지나가고 새벽이 그때 떠오르는 붉은 달 참아왔던 굶주림 새 육신을 얻게 되리. 붉은 눈 송곳니 영원 불멸의 육체를 가질 수만 있다면 난 죽지 않아. 시월의 마지막 밝혀질 붉은 두 눈 그 몸을 내가 차지하리. 바로 내가 사백 년 기다린 순간 이제 다시 태어날 시간, 예의를 갖춰 경의를 표해. 밤이 지나가고 새벽이 그때 떠오르는 붉은 달, 참아왔던 굶주림 새 육신을 얻게 되리. 바로 내가 생제르맹.